안녕하세요, 초군입니다. 오늘은 이전 올라왔던 루트 단촌 크리티컬 리다입니다. 리다이는 영상으로 알아주신 분들이 은근히 많아 2편으로 좀 더 상세하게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11월 11일 너프로 인해 Q 사거리가 많이 줄어들어 예전보다 추노가 안되는 모습을 많이 보실 수 있고, 한두 번 추적해 보다가 안되면 빠르게 포기하고 다른 걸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 가능하면 병원 파밍을 마무리 지은 뒤에 전투를 보시는 게 좋고, 체력장 역시 너프되긴 했지만 라이터를 적극적으로 모아 어떤 음식이든 열심히 만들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루트는 이전 영상과 같습니다. 특별히 바꿀 것 없는 깔끔한 루트예요. 이것만 챙기자 역시 이전과 같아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스킬 미세 팁입니다. 첫째, 스킬 선마는 Q, W, E 순서. 이전 영상에선 Q랑 E 선마 중 취향에 따라 갈린다고 설명드렸지만 이젠 Q 선마가 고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렙 Q쿨이 12초, 5렙 기준으로 10초가 됐어요. W는 4레벨까지만 찍어주시면 쿨감 없이도 축기 게이지를 90%로 항상 유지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둘째, 스킬은 항상 유연하게. 이건 경험의 문제이기도 합니다만 Q 사이사이에 궁극기를 섞는다고 Q를 다시 못 쓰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면 Q, R, 평, Q, 평, Q, 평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가 먼저 이동기를 빼면서 도망간다던가 붙으면 이길 수 있는 상황이라면 구태여 아끼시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꼭 막타용이 아니라고 생각해주세요. 대체 가능 장비입니다. 무기는 천존장갑, 다리는 분홍신, 장식은 우치하와 달빛 펜던트입니다. 치명 세트를 받으실 거라면 한 번에 바꿔주시는 게 아니면 역효과가 나기 쉽습니다. 오토함재랑 병검을 동시에 낀다 등의 말이죠. 다만 그렇게 템을 껴도 치명 세팅이 조금 더 세다는 느낌이 있어요. 구태여 변경해 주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럼 설명 여기까지 하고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방송 풀 영상으로 올라가며 방송 오셔서 질문, 유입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재밌게 즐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리본 먹었고
역시 술김에 만들어야 한다니까. 더 만들까 말까? 제대로 된 물건으로 싸운 지 몇 년 만인지.
리본 하나만 더 주이소. 나왔고. 그럼 병원 넘어가죠. 근데 병원 진짜 사람 개 많은데?
<laughs> 나뭇가지 꺾는 일도 꽤 귀찮네.
뭐야, 왜? 왜 겁먹었어?
이걸로 하자.
<laughs> 겁먹어가지고 일로 못 지나가는지.
물건처럼 생겼네.
1분 후 항공 보급이
야, 그냥 지나가, 형. 편하게.
적당히 이걸로 하자. 제대로 된 물건으로 싸운 지 몇 년 만인지.
와, 여기 다 남아있어. 템 개이득이야. 미쳤나봐. 아까 시끄럽던 게 아야가 그 가죽 먹으려고 한 거였구나. 그러게요. 이번 판 파밍 진짜 달게 되는데.
술 좀 가지고 있어. <laughs> 아, 그러게 말라니까.
어뜨기? 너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뭔데? 배달이야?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갖다 주시면 제가 너무 감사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
뭐지?
제대로 된 걸 만들어 버렸네. 낮잠 잘 만한 그런 찾아볼까?
당황스럽다, 친구야. 템 배달 왔는데, 진짜? 아니, 심지어, 뭐야, 센 놈인가? 딱 보니까 무기가 파란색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어? 싶었지, 그냥 말 그대로.
술집도 다 문 닫았어?
강한 것도 아니었어요. 무기 파란색이었는데. 인게임 돈에 쌉 가능. 너무 달아. 어, 담보? 미쳤네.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
와, 모카빵을 이렇게 갖다 주네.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
아, 나 아까 늑대 시체에서 뜨거운 기름 안 챙겼나 보다.
사람들이 술통은 나뿐이려나?
그런가 봐. 창피해라. 나 아무튼 존나 쌤 그러거든.
아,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
아니요, 사슬이 아니라 유리병 남았는데, 유리병. 마패는 어디 가나 나오는데 유리병 문제예요.
귀찮게 했으니까. 이제 이 거리에
유리병이 치명타 간 애들이 많이 센 템이라.
아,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
나왔다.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었네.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
이대로 테를 타고. 뭐야? 이 친구는 왜 여기서 죽었어?
술을 남겨뒀으니 없겠지.
마치 멧돼지에게 죽은 것 같군.
아, 그러게 덤비지 말라니까.
골목길 올라가서 마패 먹고 곰하고 늑대 좀 노려봅시다.
귀찮게 했으니까.
너무 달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만들어 놓을까? 그 무기각.
술 좀 가지고 있어. 아, 덤비지 말라니까.
사기를 친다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가 바로 여러분 청렴 결백의 대표 선두주자입니다.
이런 골목길일수록 사람이 보이는 법이지.
<laughs> 그건 뭔데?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
그건 뭔데 그거? 아, 사람 이거 속고만 속았나 이거.
어우, 이건 좀 다르네.
아니. 오케이. 1,000원, 1,000원 푹 인정. 1,000원 푹은 인정.
술 좀 가지고 있어.
살짝 기분이 나쁘긴 한데. 호스코버. 아, 와니, 씨. 와, 저걸 살았어? 당황스럽구만, 친구. 뭐, 안녕하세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마지막
어쩌라고.
죄송해요.
때리게 해줘, 때리게 해줘, 때리게 해줘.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때리게 해달라고.
흐트러지지 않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고량주.
이런 골목길일수록 사람이 드문 법이지.
태블릿 갈까요? 진짜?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아니, 일로와, 너도. 도망치지 마! 맞서 싸워!
활은 화살이 있어야 하잖아. 귀찮은 무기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달리는 거야?
그래, 맞서 싸워. 좋은 자세야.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뼈 하나 만들고 햄버거 먹어버리고 술 죽고. 그러면 번화가로 내려가자. <laughs> 아니, 집에 아이가 있으면은 집에 애 보러 가야 될 거 아니야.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왜 아이가 있는데 여기 있냐고.
감자로도 술을 담글 수 있었던 것 같아.
아니, 생각을 해봐요. 집에 애 보라고 보내준 거야, 내가. 잔인한 사람이 아니라. 그렇지 않아요? 아, 그냥 저거나 만들걸.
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번화가라면 술 정도는 넉넉하게 있을 줄 알았는데.
아, 트럼프 카드. 아, 애 보러 가는 중인데 천국 보낸 거야?
어떻게 했을까?
스토리 진짜 거의 소설급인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 그 소설에 심취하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애탑 가자, 이번 판. 아, 잠깐, 아니, 왜 만들다 말아, 야.
아, 이걸 팔면 술을 몇 트럭은 사겠는걸?
여기다가 넣어놓자. 뚜루뚜, 번화가 씌워졌고, 번화가 위클 주변에 벌레들 꼬일 거거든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딱 밀어내죠. 지금 이미 번화가 좀 시끄러워요. 아, 히피님 방송 끝나셨어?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사람 왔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재밌을 거야.
누군가가 루미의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응, 안 되지. 어림도 없지. 형 완전 트럭이야, 지금. 중무장 트럭. 어림도 없지.
혹시 모르니까 술이 있는지 좀 살펴보자.
소주 챙겨가고. 아, 위클 잡고 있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월계관 너무 쓰레기라고 가는 거 아니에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지? 누가 위클라인 잡다 죽었나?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당황스러운데?
귀찮게 했으니까.
어디로 갈까? 현우 말고. 위클라인이 여기 안으로 들어가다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구 어그로 끌려서 갔다가 나온 거 아니야? 데키 시체 감투 있었다고? 아니, 됐어. 근데 나 이번 판 음식을 거의 못 만들어서.
자동으로 열리는 상자를 만들면 얼마나 좋아.
어?
귀찮긴 하지만 더 귀찮아지는 것보단 나아.
아이씨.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거를 내가 쓸 건 아니에요.
너무 빠르게 또 잠들던가 하진 않겠지?
내가 쓸 건 아닌데 남을 주면 안 돼. 이템을.
누가 만든 장치인지 몰라도 칭찬해줘야 해.
이건 천종 가자. 근데 그 금고에 버리기엔 제 금고 시간 버려야 되잖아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그래도 내가
자신감은 좋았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인정할게.
뭐야, 제법 그럴듯한 건물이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동으로 열리는 상자를 만들면 얼마나 좋아.
나 방금 번화가에 버려놓고 오면 됐었나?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제법 그럴듯한 건물이네?
가죽.
이런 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
집사복을 가네. 아, 실수로 술 마시기 오래 찍었다.
여기다가 병건 버리고 갑시다. 아, 얘는 이 정도만 가져가고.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체력장이 너무 안 되긴 했어.
다들 열심히네.
네, 스장이었어요. 아까 맞아보니까 딱 스장이더라고, 느낌.
새로 옮겨줄 생각은 없겠지.
근데 내가 원콤이 안 터졌잖아? 아, 그럼 내가 이겼다 싶었지.
<laughs>
이게 천존장갑이라고 미세릴로 갈 수 있는 무기예요. 글러브 중에 가장 데미지가 높습니다. 데미지하고 이속, 뭐지?
덤비지 말라니까.
플러스 0.2 붙어있거든요.
다들 열심히네.
하일 있었다고?
말로 반역 삼으면 곤란한데.
어디에? 어디에, 어디에? 어디? 어디에 하일이 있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CCTV 앞에? 아, 아예, 아, 하일이면 못 가.
다들 열심히네.
지금 깨진 요리 구해야 되는데 깨진 요리 어디서 구해?
씨 보실까? 술이 있는지만 살펴볼까?
저 안에 있는 늑대 때려잡자.
다들 열심히네.
어차피 여기가 락금고니까 애들 알아서 와야 되거든. 유리병 없네.
히야! 귀찮게 했으니까. 화살 대충 피하면 되지 않을까? 밟으면 좋겠네.
나와 버렸고요.
귀찮게. 말이 안 통하니 어쩔 수 없지.
기. 무조건이지, 이건. 아, 핵이라니. 사람 이거 게임 이렇게 될 때도 있어야지.
오라라? 이거 있는데?
와, 힐링 포션도 하나 만들 수 있네. 게이드.
자동으로 열리는 상자를 만들면 얼마나 좋아.
친구야, 나랑 놀자.
성가시네.
요 안에 현우 있는 것 같은데? 없네.
히야! <laughs>
1분 후 지정됩니다.
왜, 너는 둘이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보안 콘솔 임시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맞아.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너 둘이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화살 대충 피하면 되지 않을까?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보는 거야. 혹시 모르니까 술이 있는지만 살펴볼까? 밟으면 좋겠네.
오예!
거든. 혹시 모르니까 술이 있는지만 살펴볼까?
덫이다, 덫! 더블 기요틴이다! <laughs> 덫이다!
다들 열심히네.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하나도 안 아픈데? 아, 기공추구나.
지지 않아요.
아, 오케이.
도망쳐 보시죠.
알아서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친구들.
다들
아, 저기서 2등 싸움한다. 직관. <laughs> 야, 누가 2등 할래?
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
<laughs> 2등 싸움 너무 달고. 아, 여기까지 왔어요. 과연 2등은, 아, 아야가 맞아 죽고 있어요. 아야가 맞아 죽고 금구까지 들어갔는데 물주먹님이 이기면서 현우가 2등을 차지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했으니까.
자, 현우 들어오나요, 이거? 현우 들어올 건가요? 아니면 폭사를 선택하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승리했습니다. 마지막 금지구역이.
아휴. 아니, 아까 현우가 나한테 맞아보고 나서, 아, 이거 <laughs> 무조건 안 된다는 걸 알았어. <laughs> 템 사기 잘 치긴 했지. 근데 8kill이야, 솔직히. 그 템 이거 하나도 안 나왔어도 방금 그 데미지 그냥 그대로 나와요.